여러분, 제가 어딘지 알고 계세요? 여기는 바로 남양주 한강에 제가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미녀 개그우먼 조수연입니다. 자, 오늘은 또 남양주 요 한강 쪽에서 어떤 의원님께서 저를 왜 이렇게 또 불러주셨는지 한번 불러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 의원님 오셨으니까 의원님 소개부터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어, 남양주 병구에 속해 있는 더불어민주당 도시환경위원회 소속 이창균 의원입니다.
자, 우리 또 이렇게 남양주 한강 앞에 왔으니까 의원님께서 또 이렇게 구경을 시켜주실 것 같은데 따라가 볼까요?
예, 잠깐만 이렇게 좀 보시면,
그림 같아요.
네, 조금만 더 얘기를 드리면 우리 그 조선 역사에서는 인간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이 소금이었었어요. 그럼 강원도 지역에서 필요로 하는 소금을 이 마포나루에서 미음나루 거쳐서 이 남양주를 거쳐서 강원도까지 올라가서 또 한양에서 필요로 하는 우리 그 홍송 소나무죠.
네. 마포나루. 네. 오.
이 목재죠.
네.
한옥에 필요했던 그런 목재들이 이 한강을 통해서 어, 운반이 되는 그런 거, 이 과거의 경제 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오. 일단 의원님 그러면 오늘 같이 또 한번 이렇게 싹 둘러볼까요?
네네, 그러시죠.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네네, 그러시죠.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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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시간이 괜찮으시다면 잠깐 이야기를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어, 그러면
네, 그러면 의원님 앉아서 우리 또 이렇게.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사장님, 여기 혹시 그러면 여기 식당을 하신 지는 얼마 정도 되신 건가요?
지금 사 년째 접어들고 있습니다.
사 년째요.
예.
아니, 또 사장님, 의원님하고 같이 이렇게 저희가 나왔잖아요.
네.
그래서 뭐 의원님도 계시겠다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그냥 속 시원히 한번 해주세요. 뭐 이런 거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이런 게 좋아요. 이게 최고입니다. 아니면 이게 너무 싫어요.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아, 지금 현 상황에서는 이 오 인 이상 그걸 좀 없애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걸로 인해 갖고 점심 식사를 먹으러 와도 다섯 명이니까 안 와요.
아.
예를 들어 갖고.
아.
근데 이제 두 명, 세 명 그렇게는 이제 몇 분 오세요. 오시는데 다섯 명 이렇게 넘게 이렇게 회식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아예 없으니까요.
아, 우리 의원님 이렇게 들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이제 그 사장님의 고충이 물론 이제 사장님뿐만 아니시라고 있긴 한데 우리 중대본 쪽에서도 상당 부분을 그 노력을 하고 있죠. 자, 이 부분이 어, 지금 어느 정도는 멈춰 있다고 보지만 앞으로 예측을 못하는 것도 있는데 그동안의 고충 사장님 정말 잘 하고 계십니다. 그런 점 저도 안타까우면서도 정말 좋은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경기도에서 우리 집단에서 할 수 있는 이런 부분 어, 지역구 국회의원들을 통해서라도 어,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사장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꼭 그렇게, 꼭 그렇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남양주 다산일동 화이팅 할까요?
네네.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
네.
예.
자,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장님. 좋은 일들만 가득가득 하시기 바라겠고, 네, 앞으로 빨리 코로나가 종식돼서 많은 손님들이 와서 이렇게 북적북적이는 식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세요.
남양주!
다산일동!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사장님! 화이팅!
Sweet, sweet, how can it be such a piece of cake? And your smile is the icing, loving you is.
어머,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어려움 많으시죠?
뭐 견디고 있습니다. <laughs> 아, 예, 예.
같이 혹시 시간이 되시면 이야기를 좀 나눠보실 수 있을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아, 네.
올라가시죠.
아, 올라갈까요?
예.
어, 이- 이런 데는 또 처음이라서 적응이 잘 안 돼요.
소상공인들이
사장님, 여기서는 어떤 업무를 하고 어떤 일을 하는 곳이에요?
식자재 납품업이라고 해가지고 학교에서 애들이 먹는 그 식자재를 학교와 유치원한테 납품하는 거죠.
네네네. 어, 여기는 좀 오래된 곳인가요?
오래됐습니다, 저희도.
한 몇 년 정도?
여기 온 지가 육 년 차입니다.
어, 아니, 사실 지금 이게 또 좀 약간 좀 코로나 때문에 여기도 혹시 좀 코로나 때문에 안 좋은 게 있나요? 사실 저희는 제 생각, 저희 생각에는 약간 유통이라고 해서 좀 더 잘 될 것 같고 배달 이런 게 많아지고 막 이러니까.
그럼 저희는 이제 특성상 학교가 문을 닫으면은 저희 놀죠. 그래서 작년 일 년 놀았고 지금도 열심히 놀고 있습니다.
아, 저, 아, 되게 다 바쁘시게 일하시던데, 에이, 노시지, 노시는 거 아니잖아요.
이 유치원 몇 군데가 좀 남아가지고 소량 주문이 들어와서 이제 월요일 걸 대비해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아니, 금방 말씀하시다가 이제 그린벨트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 어떤 건지 저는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의원님.
예.
그린벨트라고 표현하는 것보다 개발 제한구역.
네, 그, 그,
우리가 일반인들은 이제 그린벨트로 이렇게 쉽게 접근을 하는데 억제되는 개발 제한구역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데, 대한민국이 이 개발 제한구역이 된 것이 올해가 오십 년째입니다.
네네네. 네네네.
그런데 거기에 걸맞게 남양주시를 잠깐 살펴보면은 이 환경, 교통의 여건상 물류 부분이 자연 발생적으로 탄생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이에요.
음,
그런데 이런 물류를 그 위에서 이제 유통하시는 분들이 정착을 해서 그동안에 영업행위를 하셨는데, 자, 훼손지 정비 사업이라는 그런 걸 갖고 이게 개발 제한 구역에 국토부에서 좀 완화를 해주는 이런 법이 개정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수년 전에 시작을 해서 아직도 국토부에 그 두 건, 두 건, 그것이 남양주 두 건, 하남 두 건, 이것밖에 지금 상정이 안 돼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제자리에 머물러 있다.
아.
그러면 영업행위를 하시는 이분들 대단한 고충이 여기에 있단 말이에요.
아니, 제가 이렇게 이때까지 다 이제 경기도 분들, 의원님들 만나가지고 막 시장도 가고 소상공인분들도 만나고 막 이렇게 들었는데 오늘이 사실 들어봤을 때 좀 제일 조금 문제가 심각하고 어, 이게 진짜로 막 우리 사장님의 그 힘듦과 고통이 그대로 전해져가지고
불쌍합니다. 이제 그 헌법재판소에서 이 개발 제한 구역이라는 것이 위헌이라고 판정이 났어요.
음.
이분들을 위해서는 빨리 국토부를 경유해서 다시 지자체로 내려와서 이분들이 하시는 여기 일거리 창출도 상당 부분 크거든요. 경제가 다시 활성화에 돌아갈 수 있게 이렇게 해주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 또 경기도 각 지자체에서 해야 될 일이라고 어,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저 어떻게 해드려야 되죠?
우리 저 수연 씨가 이분들을 위해서 힘을 좀 불어넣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의원님도 같이 불어넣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그러면 저희 또 힘을 드리기 좀 다 같이 그러면 화이팅 하자는 의미로 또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함께
네.
<laughs> 그 웃으면서 화이팅 하면 또 예.
예.
어떻게 사장님 괜찮으시죠?
예.
네. 자, 그러면 우리 또 의원님께서 한번 외쳐주세요.
남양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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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양주시에 바라는 거는 뭐 다른 건 없고요. 저희 자영업자들이 진짜로 힘내갖고 살 수 있는 그런 시대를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도로라든가 이런 거를 좀 더 획기적으로 좀 해서 남양주를 하나로 좀 묶는데 저 시장님 이하 좀 많은 분들이 협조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자 남양주시 화이팅!
힘내자 남양주!
힘내자 남양주!